니마 뭐 그리노? 가와라. 왜 이리 잘 그리노? 갖고 와라. 봐라 봐라, 행님이 그린 기다.
우와,
이거 민자 아이가? 맞네, 완전 맞네. 민자 나랑 완전 똑같다.
언니랑 똑같네.
요이한테 시집 가고 싶나?
시집은 무슨 내는 시인 된다 안 가나?
시인은 시집도 안 가더라.
내는 시집 생각도 없다.
그럼 요이는 와 쫓아다니노?
민자랑 정숙이 싸운다 오나.
아니다, 싸우는 거 아이가.
아니다, 가자 가자, 앉아 앉아.
아이가.
오빠야 왔나?
어.
<laughs> 가령 오빠야 왔어요.
자,
먹고?
니 좋아하는 책.
이게 내 억수로 갖고 싶던 긴데. 이야.
이것도 니 해라.
이게 뭐고?
민들레.
오빠야가 그린 기가.
뒤집어 봐라.
이게
니가 꿈꾸는 민들레 홀씨.
민들레!
뭐하노?
아이고 마, 이게 무슨 일이지?
뭐기는 연애하는 기지.
아이고 부럽대.
다른 가시나도 선물도 받지 말고
말도 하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우리 이제 연애하는 건 맞지?
응, 오빠야.
고맙대. 억수로 고맙대 민자야. 그 얘기 들으십니까? 저 끝집 태성이네. 군인들이 들이닥치갖고는 머시마들 싹 다 끌어갔다고 초상집이라고 하대 얘.
내 접시를 오빠한테 주는 기다. 영광으로 알아라.
죽이네. 내 지금 읽어봐도 되나?
어휴 됐다. 내 없을 때 혼자 봐라.
슌씨가.
네가 강한영이야?
예.
너 몇 살이야?
나이는 와붙냐고요?
18세 이상의 남자는 징집 대상입니다. 야, 너 지키고 싶은 게 꽤 많은가 보다. 그치? <laughs> 지켜야지.
아유.
그럼 지켜야지. 열심히 지켜야지. 지키려면
야,
전쟁에 나가 싸워야 지키지. 안 그래?
하나뿐인 아들 전쟁통에 저리 긋지도 못하고 그 미친다 아닙니까? 성님도 그렇지. 고래 고래 소리 지르고 울고 불고.
그래도 살아온 게 어디고?
네, 참말로 요이 오빠 맞나?
맞다.
어휴, 아유 오빠야.
정신 좀 차리라.
강한혁이 어디고? 오빠야.
야, 와그라 너.
미안하다. 내 진짜로 미안하다.
아니다, 아니다.